오늘도 항상 그렇듯 아침 아홉 시가 되면서 코인들이 들썩들썩 거리기 시작하죠. 먼저 제로엑스는 지금 보시는 일 분봉 기준, 일 분봉이죠. 아홉 시가 땡 치자마자 바로 푸싱을 시작합니다. 이 아홉 시에 푸싱 시작하는 거는 코인 시장에 굉장히 오랜 전통이에요. 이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아홉 시 슈팅이 나오는 것의 원리를 알려면 먼저 일봉을 아셔야 되는데, 뭐 지금 예를 들어서 가장 크게 움직인 게 이런 캔들이 있죠. 이때 날짜를 같이 확인해 보면 십이월 육일이네요. 이날을 시간봉으로 쪼개서 같이 한번 또 보시죠. 십이월 육일이 어디 있는가 딱 봐도 알겠죠? 이날이고 정확하죠? 십이월 육일 아홉 시 푸싱이 만들어질 때 아홉 시는 거의 약속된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방금 전에 일봉과 그리고 시간봉 그리고 분봉까지 쪼개서 본 건데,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여러분, 일봉에 시작되는 시간이 바로 아홉 시입니다. 이게 한국 기준이에요. 사실 국장에서 한국 주식 하시는 분들이야 뭐 당연히 우리 업무 시작하는 시간이 항상 아홉 시니까 그렇다 치지만, 코인은 국장이 아니죠. 코인은 전 세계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거래를 돌리는 시장입니다. 그게 코인판인 거 다들 알고는 계시죠? 그래서 기준이 필요해요. 그 기준으로 전 세계가 모두 동일한 시간에 일봉을 시작합니다. 그 일봉 시작하는 시간이 한국 시간 기준으로 오전 아홉 시예요. 왜냐면 전 세계 기준 시간 있죠? 그리니치 천문대에서 만든 그 시간 기준을 지엠티라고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한국은 지엠티 더하기 공구입니다. 그래서 아홉 시인 거고, 일봉이 시작되는 바로 이 시작되는 시간, 이때가 변동성을 끌어올리기에 가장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홉 시 이 시간을 이용해서 트레이딩을 하면 최소한 매일매일 단타로 먹을 수 있는 시간이 나온다 이겁니다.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거는 알고랜드의 일 분봉인데요. 딱 봐도 어딘지 알겠죠? 여기입니다. 이게 바로 아홉 시. 변동성을 주고 시작하는 시점이 바로 아홉 시인 거예요. 또 볼까요? 한국에 팬이 많기로 유명한 또 다른 코인이 있죠. 바로 아이오타. 이제는 슬슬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지 않나요? 아홉 시가 됐더니 엄청난 거래량으로 하락 추세를 단번에 돌파시킵니다. 확실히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자리 보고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아침부터 시작된 지금의 이 랠리 아주 편안하게 우리 수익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거 안 놓치고 요럴 때 이 신호 보고 그냥 담으면 돼요. 그런데 이때 매수를 하고는 싶은데 원리도 대략 뭔지는 알겠는데 문제가 하나 있죠. 업비트라는 곳에 지금 상장된 코인들이 제법 많아요. 그리고 이 아홉 시에 올라가는 코인들, 이것의 정체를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분들도 대략 계실 거예요. 저는 이 작업을 거의 한 육 년, 칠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특징이 있는 게 뭐냐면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올라간 다음 큰 하락 없이 윗선을 이렇게 잘 지켜주고 있으면 흔히 말하는 alt 시즌 온다고 하죠. 근데 이번에는 alt 시즌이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아홉 시에 시작해서 이렇게 펌핑이 한번 오고 계단식으로 다시 쉬어가기를 반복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자리 한번 놓치게 돼버리면 alt들 거의 올라탈 자리를 못 찾으실 거예요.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아홉 시 자리 이거 타고서 이럴 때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때는 여러분들 매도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다시 아홉 시 되면 또 어차피 펌핑 나옵니다. 이 작업 반복하면 뭐가 좋냐면 대표적으로 대략 이때 매수 들어왔다고 치고 그리고 제일 안 좋은 이때 매도했다고 칠게요. 이때. 그러면 총 걸린 시간이 한 시간이고 수익률이 칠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이것이 오늘 기준이었고 앞서 리플이나 스텔라 루멘 상승했을 때 보시면 그때는 하루에 뭐 기본 십오, 삼십 수익률 이랬죠. 그래서 구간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왔다 갔다 반복이 나옵니다. 우리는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아홉 시에 땡 치는 거 잡고 그리고 나서 적당한 수준에서 익절하고 반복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아침 딱 이 자리에서 오늘 오전 아홉 시였죠. 우리 단톡방에 이렇게 종목명, 이제 입문한 사람이 봐도 알 법한 차트 해석까지 같이 곁들여서 안내를 길게 드릴 수는 없어요. 저도 매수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지금 이거 단 한 이, 삼 초 만에 우리 단톡방에다 올려드린 것이고, 그러면 이거 보고 바로 달리면 됩니다. 다 시간 격차 없이 바로바로 들어오시죠. 이것도 처음 해보시면 신기할 거예요. 근데 좀 오전 아홉 시가 되면 바쁠 겁니다. 왜냐면 이렇게 종목 선정이 아홉 시에 땡 쳐서 나오는 경우가 요새 많아요. 지난번 일 차 이 상승장 때 기억하시죠? 그리고 나서 지금 조정 이후에 지금 저점 받치고 지금 이 단계에 있는데, 이때는 보통 여덟 시 한 사십 분 정도? 이때부터 한 아홉 시 전까지는 다 나왔었어요. 그래서 조금 매수할 때 여유가 있었던 반면 지금 이 단계부터는 지금 나오는 시간이 계속 아홉 시 땡입니다. 아홉 시가 돼 봐야 지금 이렇게 정확한 이런 캔들이 나와주는 게 딱 아홉 시예요. 그래서 저희 단톡방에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제가 지난주에 한번 우리 아홉 시 이 단톡방 안내를 드렸더니 딱 일주일도 안 돼서 지금 거의 이백 명이 올라갔죠. 이번 상승장 때도 당연히 아홉 시면 이런 일 벌어질 거 알고 이렇게 단톡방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불과 지금 두 달도 안 된 사이에 사백팔 명이 됐네요. 지금은 우리 단톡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아홉 시에 여러분들 시간이 돼서 저랑 같이 움직일 수 있겠다 싶으시면은 일단 신청을 해주세요. 제가 보고서 초청 드리려고 하니까. 그래서 신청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보시면 카톡 링크 있어요. 그 카톡 링크 클릭하시고 숫자 육 번하고 업비트 아홉 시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초청 드리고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 중에 미국은 몇 시에 움직이느냐 이것도 질문해 주신 분들이 있어서 중요합니다. 이것도 확인해 보죠. 바이낸스예요. 지금 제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전 세계 지도가 이렇게 있으면 세계 최강의 암호화폐 거래 대국이 딱 둘 나오죠. 자, 일 등이 여기에 있는 미국이고요. 이 등이 자랑스럽게도 바로 우리 한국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정확하게 아홉 시에 땡치면 움직여요. 그런데 미국은 좀 다릅니다. 아시다시피 미국은 동부에서부터 서부까지 길이도 길고 움직이는 시간이 그래서 조금 범위가 있어요. 이게 언제부터 언제까지냐면 한국 시간 기준으로 십구 시부터 이십이 시 삼십 분 이렇게 범위로 잡힙니다. 이것도 같이 살펴보면 되게 재밌을 거예요. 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오늘 지금 top gainer가 뭐냐면 오늘 제일 많이 먹은 애 이건데, 트로이라고 하는 저도 처음 보는 종목입니다. 한 삼십 퍼센트 올랐죠. 이거 한번 보시죠. 한번 살펴보면 한 시간 봉으로 먼저 볼게요. 지금 영상 촬영하는 시간이 대망의 이천이십오 년이고 일월 이일 됐어요. 지금이 막 점심 먹고 들어와서 십삼 시 이십삼 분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마지막 캔들 보시면 딱 십삼 시 캔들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홉 시와 또 다른 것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때 보이시나요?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이동평균을 상승 돌파시키죠. 그 다음 이때 만들어진 계단의 상승 돌파, 이 두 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바로 그 미국 시간입니다. 시간 보시면 정확하죠? 이십일 시 마찬가지죠. 이십일 시. 그래서 또 미국은 미국 스타일이 있어요. 이게 되게 재밌는 건데, 한국은 앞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폭등시킬 때 주로 한국이 역할을 하고, 미국은 요 시작점 요럴 때 미국이 주로 움직입니다. 약삭 빠르죠. 한국 업비트에도 올라와 있는 이 에스티피라는 종목 있죠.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 주었고, 그에 앞서서 이런 큰 하락을 딱 받쳐낸 자리가 여기죠. 여기도 보면 되게 재밌을 거예요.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딱 요, 요 자리죠. 그래서 하락을 정확하게 받쳐냈던 이 두 번째 저점 받쳐내고 상승시켜주기 시작한 이 캔들 정확하게 이십일 시입니다. 이게 딱 이십일 시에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구 시부터 이십이 시 삼십 분까지 이걸 범위를 잡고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보통 중간에 들어와 있는 이 이십일 시 얘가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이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픽으로 찾아낸 이 아이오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딱 보니까 아주 중요한 자리가 두 군데 보이죠? 바로 이곳과 여기에요. 상승을 정확히 이 시점에 하락을 받쳐내고 올리기 시작한 게 또다시 이십 시입니다. 보이죠? 그리고 나서 그 바통을 한국한테 넘겨주고서 백형들은 잠을 자러 갔죠. 미국, 한국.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일어날 일을 이 둘의 구도를 보면 나와요. 그 구도가 차트에서 보입니다. 이걸 보면 진짜 재밌을 거예요. 시간도 좀 익숙해지시고 나서 미국과 한국이 연합해서 이렇게 폭등시키는 이런 프로젝트들, 이거를 지난번 리플이라든지 스텔라루멘 처음 상승했을 때부터 한번 살펴보시면 되게 재밌을 겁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이렇게 아침 아홉 시에 나오는 이런 푸싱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는 팁을, 꿀팁들 다 드렸죠. 그게 아니면 저희 단톡방 이용하시면 되는데, 단톡방은 이게 제가 운영을 과거부터 해봤더니 너무 많아지면은 좀 힘든 일이 생겨요. 그래서 저도 요번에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사백 명이 돼서 좀 타이밍을 놓쳤는데, 일단 이번에는 오백 명까지만 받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일 차 운영을 해보고 그 이후에는 뭐 유료 전환을 하든 아니면 분리를 하든 그때 가서 생각을 하고요. 지금 가입하시는 분들 가입 속도가 너무 빨라서 일단 오백 명으로 제한을 두려고 합니다. 진짜로 나는 이 아홉 시에 같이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만 들어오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일월 첫날부터 아주 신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